안녕하세요. 명언과 경험을 이야기하는 영어 강사 한재혁입니다. 오늘은 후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갑자기 왜 후회 얘기를 하냐면요, 제가 원래 후회의 고수였어요. 어렸을 때부터 후회하는 걸 굉장히 잘했습니다. 굉장히 체계적으로 후회를 했어요. 가령 어떤 식이었냐면, 초등학교 때 영어 학원을 다녔는데 제가 지금은 영어를 가르치지만 어릴 적에는 영어를 싫어했어요. 그래서 영어 학원을 갈 때 그 학원은 그냥 아무 때나 가는 거였어요. 아무 때나 가서 한 시간을 하는 거였는데, 가령 두 시에 가서 세 시에 끝나는 상황이라 치면 한 시 오십 분에 이제 귀찮은 거예요, 학원 가기가. 그래서 귀찮아가지고 아, 가기 싫은데 십 분만, 십 분만 하다가 두 시 십오 분, 두 시 반, 두 시 사십오 분, 세 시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 버린 거예요. 세 시가 되니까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니 아까 두 시에 갔으면 지금 끝날 시간인데 아 그때 갈걸, 이런 식으로 후회를 하다가 결국에는 몇 시에 학원을 가냐면 네 시 반에 학원을 갑니다. 이때부터 저의 후회하는 습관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최절정에 이르렀을 때는 고등학교 때였어요. 고등학교 때 공부를 하는데 이제 시험 기간 한 달이 남은 거예요. 그러면 아 공부가 잘 안 되네 하다가 이제 후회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조금 더 빨리 공부를 시작했으면 지금 좀 편할 텐데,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사실은 한 달 남은 거면 좀 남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하면 될 텐데 이제 후회를 하느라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후회를 하면 어디까지 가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아 좀 미리 시작할 걸 이거였는데, 나중에는 평소에 예습 복습을 잘 해놓을 걸, 그러다가 <laughs> 중학교 때 선행학습을 미리 해놓을 걸, 그러다가 심지어 초등학교 때 수학 영어 같은 거는 미리 끝내놓을 걸 까지 후회가 닿게 됩니다. 예, 그러고 나니까 어느덧 남은 시간을 보면 이 주 남아있어요. 그러다가 제가 삼십 대 초반인데 이제는 그런 후회하는 습관이 아예 없습니다. 나쁜 습관을 고친 거예요. 근데 어떻게 고쳤냐면, 살면서 굉장히 좋은 뼈를 때리는 명언을 두 가지를 봤는데 그 두 가지가 이 안 좋은 습관을 없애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예, 제가 그래서 그 명언을 지금 공유해 드리려고 하니까 앞으로 후회하는 습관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먼저 첫 번째 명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정말 무서운 말입니다. 후회라는 게 나중엔 누적이 돼버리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아까 시험기간 얘기인데, 삼십 일 남았을 때 후회할 시간에 그냥 하면 됐어요. 근데 후회를 하면서 이십구 일, 이십팔 일, 이십칠 일 깎아먹은 거예요. 정신을 차려보니까 이 주일, 일주일 남아있고, 그럴 바에 삼십 일 남았을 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심지어 이 생각을 거의 시험 한 삼 일 남기 전까지 합니다. 얼마나 비생산적인가요? 저는 처음에 그 원인을 분석해서 끝까지 추적해서 시작점을 찾으면 결국에는 그게 도움이 돼서 점점 나은 삶을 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집요하게 일부러 후회하는 시간을 갖고 그랬습니다. 제가 어떤 기억까지 나냐면요, 제 친한 친구랑 공부를 하려고 도서관에 갔는데 공부하다가 아, 안 되겠는 거예요. 자꾸 후회감이 들어서. 그래서 친구한테 야, 잠깐만, 나 지금 후회 좀 하고 올게 하고서 그냥 시간을 내서 후회를 하고 왔습니다. 근데 그게 후회를 한다고 해서 더 나아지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많이 해봐서 압니다. 안 좋기만 해요. 그러면서 서서히 알게 됐죠. 처음에는 후회만 할 수 있고 그 시간만 날리는 거예요. 그런데 하루하루 지나면 후회한 시간 자체를 후회하더라고요. 여러분, 이 개념을 꼭 아셔야 합니다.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제가 한때 왕년의 후회의 고수로서, 후회의 권위자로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 후회하는 시간조차 나중에 후회할 겁니다. 점점 늘어나겠죠. 두 번째 명언은요, 이게 후회랑은 별로 상관이 없는 말일 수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이 상황과 맞닿아 있는 문장이라고 봤습니다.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후회라는 거는 현재에서 뒤를 돌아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뒤를 돌아봤을 때 저한테 이득이 없는 거예요. 물론 교훈을 얻는 등의 이득은 있을 수 있겠지만 후회라는 관점으로 봤을 때 현재에서 뒤를 돌아보는 게 별로, 아니 별로가 아니라 오히려 방해만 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의 전환을 해본 거예요. 뒤를 보는 게 후회라면 현재에서 앞을 바라보는 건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반대로 생각이 되기 시작하면서 내가 나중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아니 내가 나중에 과거의 나에게 감사하려면 무슨 행동을 하면 될까, 이런 생각을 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답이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깨닫고 나니까 일상의 사소한 변화에서도 가령 같은 시험 기간이라 쳐도 이제는 가령 이십사 일이 남았어요. 그러면 아, 좀 빨리 시작할 걸, 이게 아니라 아무튼 오늘 빨리 끝내놔서 내일 양을 줄여야겠다, 이런 방식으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굉장히 도움이 됐고 성적도 많이 올랐습니다. 저는 이거를 계속 적용해 나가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가령 대학교 방학 때 제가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일단은 영어가 중요하니까 방학 기간 동안 영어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뭐 토익학원 다니는 거는 말할 것도 없고, 제가 미드 같은 걸 보면서 그냥 말하기 듣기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매번 방학 때마다 공부를 하고 학교를 다니는 기간 동안에는 복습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제가 현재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데 그 기반이 그때 확실하게 닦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의 이전 직업이 항해사였는데요. 항해사는 이제 인터넷이 안 되니까 요즘에는 인터넷이 되기도 합니다. 저가 탈 때는 안 됐어가지고 그 시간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배 타는 시간 동안 어떻게 하면 좀 시간을 잘 보낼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목표를 세웠습니다. 책을 백 권 읽어보자. 제가 삼 년 동안 배를 탔는데 그 삼 년의 기간 동안 백 권을 읽어볼 수 있지 않겠냐 하는 생각으로 쉬는 시간마다 뭐 물론 영화도 보기도 했지만 책을 읽었습니다. 그런데 알게 모르게 그때 읽은 책이 저의 원동력이 됐고 제 교양을 쌓아준 것 같아요. 그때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었었는데 그러면서 다양한 분야의 통찰력을 제가 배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냐면요, 제가 약간은 무리를 해서라도 해외여행을 할 기회가 있었을 때 꼭 나갔습니다. 그때마다 나갔는데 지금 현재 상황이 좀 그렇잖아요. 외국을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약간 무리해서라도 갔다 온 게 굉장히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유튜브를 꼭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지금 사 개월이 넘었거든요. 그때 시작할 때도 별로 준비 없이 시작해버린 거예요. 근데 지금 드는 생각이 만약에 준비를 했으면 아직까지도 준비만 하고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러면서 후회했겠죠. 아, 조금 더 빨리 시작했으면 지금 내가 몇 개월 차고 구독자가 몇 명일 텐데, 이런 식으로요. 여러분, 제가 후회를 해보니까 정말 좋은 게 없고요. 후회가 점점 인생을 갉아먹습니다. 그러니까 제 경험을 믿어주시고 이 두 가지의 명언을 기억해주시면 소중한 인생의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잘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